1분 안에 끝나는 한 주인 첫 소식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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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식. 개통 하루 만에 스톱한 월미바다 열차 알고 보니 예견된 거래. 개통 이틀 전에도 지난 7월에 노동력 장치 고장나 있었대. 영업본부장은 보고 받고도 문제없다. 개통 강행해버렸대. 징계받을 거라는데 궁금하네요. 시민 안전을 담보로 건죄값은 얼말지. 수업 중인 학교에서 술판 춤판 즐겼던 기초의원 나리들. 반성은 안하고 제보자 색출에 혈안이 되셨네. 부끄러움은 없냐고. 재난 중에 음주감 해서 걸린 거 하고 그걸 사진 찍은 의원 중에 말해봐, 둘 중에 누가 더 비윤리적인지. 답은 누구나 알지. 끝!